10월의 마지막 날이자 주말인 오늘 아침에는 쌀쌀하지만 낮에는 20도 안팎으로 기온 오르며 일교차 크게 벌어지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늦은 밤에는 수도권을 중심으로 빗방울 떨어지겠으니 참고해 주셔야겠는데요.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서 대체로 맑다가 그 가장자리에 들면서 낮부터 차츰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또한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까지 수도권에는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내륙을 중심으로 5도 이하 분포를 보이겠고요. 한낮에는 서울 18도, 대구 19도까지 기온 오르면서 일교차가 10도 이상으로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한편 제주도 산지에는 건조특보 발효됐는데요. 그 밖의 지역에서도 대기 건조하겠습니다. 오늘 오후부터 모레까지 강원 산지에도 바람 강하게 불겠으니 산불 등 화재 예방에 각별히 주의를 기울여 주시고 시설물 관리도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전해상 대체로 구름 많은 가운데 물결은 0.5에서 2.5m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다만 제주도 먼바다에서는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도 최고 3m로 높게 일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안전사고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흐린 가운데 전국 곳곳에 비가 내립니다. 내일 아침 일부 중북부 지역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해서 낮에는 강원 동해안을 제외한 그 밖의 중부지방과 전라도, 경북 내륙으로 확대된 후 밤에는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이후에는 대체로 맑은 하늘이 이어지겠습니다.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는 요즘입니다. 외출 시에는 옷차림 단단히 해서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